벽세. 요 며칠 새벽이가 감기에 걸려서 최근에 어린이집도 안 가고 집에서 요양 중입니다. 제가 오늘 내일 휴가 내고 새벽이 보기로 했습니다. 좋아, 잘하고 있어. 우와, 멋있다. 우리 새벽이. 우와, 리모컨을 그냥. 매일 아침 루틴입니다. 이렇게 새벽이는 재활하고 있을 때는 이렇게 어깨 동무를 하고 있어요. 가끔 귀를 만져요, 우리 새벽이는. 리모컨 스트레칭. 리모컨 여기 앞에 있잖아. 리모컨 스트레칭. 리모컨 스트레칭! 와우! 딴 거 보고 싶어요? 이거 재밌는데 이거 볼 거야, 아빠는. 아빠랑 이거 보자. 어때? 좋아요? 좀 소리 지르지 마. 알아들었네. 저거 빠이빠이 해버려? 듣고 싶은 노래 있어? 듣고 싶은 노래? 거미? 거미 노래 듣고 싶어요? 제목이 뭐지? 아리아? 뿌봉 봉 봉. 이건 어때? 이 노래. 응? 커피 한 잔의 여유. 그거 끄고 왼쪽도 끄고. 그렇지. 어디 나갈 때는 항상 그렇게 가스를 잠그고 다녀야 돼. 새벽에도 그거 들고 와. 아빠랑 커피 한 잔 하기 일로 와. 커피 한 잔의 여유. 또 아들과 함께하는 커피 한 잔의 여유. 자, 새벽에도 한 잔 해. 자, 오케이, 한 잔 해. 아, 좋다. 커피는 그렇게 마시는 거야. 어디 뭐 빠이빠이 하고 싶어? 뭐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빠이빠이 하고 싶구만.
인생은 한 번뿐이잖아요.
오케이.
편하게 살아야죠.
뭐 빠이빠이 하고 싶어?
후배의 말을 듣고 그런 선배가 말합니다.
오, 커피 한 잔.
아, 좋다. 커피 맛 좋구만. 어이? 커피잔 던지면 돼. 커피 다 주워. 커피 주워. 똥 쌌어 안 쌌어? 안 쌌네 아직? 이렇게 똥 냄새 나는 거야? 내가 쌌나?
아직
아빠 팬티에 지렸나봐. 아까 방귀 끼다가.
한 번뿐인 오늘 우선 기분 좋게 출발해야겠죠.
우리 새벽이가 밥을 안 먹네요. 감기 걸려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딸기를 먹으려고요. 아빠는 못 먹어요. 왜냐면 비싸니까. 새벽이 딸기 좋아요? 딸기. 오케이, 딸기 먹어요. 우리 새벽이 딸기 먹어요. 아우, 좀 베어 먹지. 그걸 한 입에 먹어요. 우리 새벽이 좋아요. 만화빵 가고 싶다. 만화빵. 아빠는 하나만 줘. 딸기 하나만 줘. 저 딸기.
신곡으로 함께했습니다.
<laughs>
보내놓고 집 주차장에 도착했는데 음악을 듣고 아, 이게 뭐야?
오케이.
세상에.
잘해요. <clears throat> 엄마 지갑 놓고 갔네.
하더라고요. 그죠? 이게 뭐야?
자, 콧방 타임. 새벽이 좋아요? 새벽이 준비됐어요? 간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우와. 이거 봐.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봐. 살살 할게, 살살. 살살. 오케이. 자, 딸기 먹어요, 이제. 뽀뽀해줘야 돼. 배 말고 여기다 뽀뽀, 여기다 뽀뽀해줘야 돼. <laughs> 해봐, 요거 봐. 똑같은 모양 어딨어요? 새벽아, 여기서 반절 요거 찾아줘. 요거랑 똑같은 모양 어딨어? 그럼 골라. 짜잔! 가지가 완성됐어요. 가지가지하네요. 브로콜리야. 그렇지. 합쳐주세요. 브로콜리 너마저. <laughs> 오이 반절 어딨어? 오이 반절. 그렇지. 합쳐볼까요? 오이. 나라라 나라라 멀리스 멀리스 나라다. 우리 비행기 떴다.
새벽이가 이제 여기다 낙서를 하면 비행기가 나올 거야. 아빠랑 낙서하자. 그려봐. 여기다 막 그려. 슈슈슈슈. 아빠랑 해. 우와 우와 우와. 여기다 여기다가 여기다가 가운데에다 여기다 해봐. 이야 해봐. 여기다가. 자, 아빠는 이제 노란색으로 해볼게. 잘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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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렇지 그렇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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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어떤 거? 살색으로 할 거야? 이게 살색으로 하면은 인종차별인가? 뭐라, 무슨 색으로 해야지? 살구색으로 할 거야? 그래, 살구색으로 여기 칠해봐. 이거 봐, 새벽아. 와, 새벽이 비행기. 새벽이 노래해줘. 비행기 edition number 1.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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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새벽이 마음에 들어요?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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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이 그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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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그렇군요. 새벽이 아주 마음에 든대요. 끝! 밥을 먼저 먹어야 또 새벽이 밥을 먹이고. 원래 아내가 점심을 쿠팡 이츠 이런 걸로 시켜준다고. 새벽아! 조심해! 추워 추워! 시켜준다고 했는데 막상 또 뭐 시켜 먹으려고 하면 또 뭐가 생각나는 게 없어. 나는 항상 짬뽕 아니면 볶음밥이라서. 사실은 제가 카카오 주식을 좀 갖고 있거든요. 카카오로 한번 좀 많이 이익을 보고 나왔는데 마땅히 넣을 데가 없더라고. 생각나는 데도 없고. 도쿄올림픽 가기 전에 그냥 내가 벌었던 돈이랑 새벽 아빠 밥 해야 돼. 아빠 밥. 아무튼 그랬는데 그 도쿄올림픽 갔다 오면 또 좀 뭐 올라가 있겠지. 그때 한창 기세가 좋았으니까. 근데 도쿄올림픽을 갔다 왔는데 그렇게 해서 지금 도쿄올림픽만 갔다 오면은 어느 정도 또 이익 보고 익절하려고 그랬는데 그렇게 된 게 지금 베이징 올림픽까지 와버렸네요. <laughs> 아빠는 제정신이 아니야. 하지만 또 우리 새벽이 앞에 또 제정신이어야지. 그랬는데 내가 봤을 때는 베이징 갔다 왔을 때도 가망이 없어. 베이징 갔다 와서 대선 끝나고 알았어. 너 밥하고 내 밥은 언제 먹어? 어이구, 목소리 좋다.
없어요, 없어요. 아빠 밥은 없어요. 고깃국은 새벽이만 먹어요. 왠지 잠들 것 같지 않아? 잠들 것 같으면 얘기해. 아빠 꽉 잡아. 운전해. 이거 삐삐 이거 그만하고 이제 운전. 부릉부릉 절로 가. 그렇지. 다시 흥 한번 하고 가. 흥! 부릉부릉 앞으로 가. 절로 가. 가 임마. 저로 가. 가, 가. 그래, 쉬. 다시 쉬 해줘. 쉬. 여기 오줌 싸고 새벽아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자, 다시, 다시, 다시 나가, 나가. 물 내리고 싶어요? 물 내리고 싶어? 물 내리면 어떻게 돼? 이거 다 사라지지? 자, 자, 기다려. 뚜껑만 닫고. 자, 살짝만 보는 거야. 우와, 안녕. 예, 안녕. 빠밤. 자, 다시 나가주세요. 새벽에도 이제 저렇게 오줌 싸야 돼. 아빠만 저렇게 싸고 있을 수는 없잖아. 새벽 언제까지 기저귀 차고 있을 거야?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인사. 그렇지. 새벽이 애를 보는 거는 이렇게 눈코 틀 새가 없답니다. 움직이면은 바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눕혀서 로션. 좋았어. 테레비도 안녕해줘. 안녕. 우리 새벽에 한숨 잘 거예요. 소파도 안녕해줘. 안녕. 이따 보자. 새벽 스케치북도 안녕. 안녕. 자, 엄마가 놓고 간 지갑도 안녕해줘. 엄마가 놓고 간 지갑 안녕. 요시. 그것은 우리의 바램.
그렇지. 더. 좋아. 그렇지. 잘하고 있어. 좋아. 요것도 다 넣어. 여기 있는 것도 다 넣어버려. <laughs> 새벽아, 아니, 자, 여기 많잖아. 요거 다 넣어야 돼. 어이쿠. 좋아. 우리 새벽이가, 어이쿠. 뭔 소리를 그렇게 냈어? 그 다음에 어떻게 새벽이 버튼 누르고, 한쪽 오른쪽 버튼도 누르고. 아니, 어쩔 수, 그렇지. 야호! <laughs> 마무리 동작. 야호! 먹으면서 봐. 너 딸기 먹어. 어제 빵을 좀 샀어야 되는데, 그지? 아이고, 새벽이 스트레칭 내려가고. 우, 너무 잘해요, 새벽이. 다시 올라오고. 우와, 우와. 아, 다시 내려가고. 이야, 이렇게도 보고 테레비를 저렇게도 보고 우리 새벽이 너무 잘해요. 우와, 다다다다다다. 새벽이 이제 아빠랑 빠이빠이 해. 새벽아, 이제 아빠 빠이빠이. 거기서 빠이빠이 해 이제. 안녕. 안녕. 아빠는 퇴근이야.